일억으로 내 집 마련 가능하다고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억 원 가까이 하던 대구 아파트들이 지금은 일억 원 초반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이 내 집 마련 기회인지 아닌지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오늘은 일억 원대로 접근 가능한 대구 아파트 탑텐을 준비했습니다. 입지, 교통, 생활 인프라, 그리고 가격 흐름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면서 실거주자가 부담 없이 선택할 수 있는 단지들만 엄선했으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십 위는 북구 침산동에 위치한 침산동아타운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총 이백구십팔 세대, 최고 십오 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주력 평형은 전용 이십오 평형입니다. 입지를 보면 삼 호선 원대역이 도보 약 십오 분 거리에 있으며 차량 이동 시 동대구역 방면으로 접근이 빠릅니다. 또한 주요 버스 노선도 확보되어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무난합니다. 생활 인프라는 침산공원 인접으로 쾌적성이 높고 대형마트와 칠성시장, 도심 상권이 가까워 실거주 만족도가 양호합니다. 다만 침산초가 도보 약 십사 분 거리로 학군 여건은 다소 아쉬움이 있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전용 이십오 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억 오천오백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오월 구천육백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오천구백만 원 하락, 하락률 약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일억 오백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정리하면 침산 동아타운은 교통과 학군면에서 아쉬움은 있지만 침산공원 인접 쾌적성, 도심권 생활 인프라, 합리적으로 조정된 가격 덕분에 실거주자라면 부담 없이 접근 가능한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 위는 침산 동아타운 아파트로 선정했습니다. 구 위는 달서구 신당동에 위치한 성서주공 이 단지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총 천사백십이 세대, 최고 십오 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주력 평형은 전용 십육 평형입니다. 입지 보겠습니다. 교통은 이 호선 계명대역이 도보 약 십사 분 거리에 위치하고 차량으로는 성서 아이씨 진입도 가까워 출퇴근이 편리합니다. 또 계명대학교와 성서산업단지가 인접해 있어 대학생, 직장인 수요가 꾸준히 유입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생활 인프라도 양호합니다. 단지 안에 신당초가 있고 도보권의 먹거리 상권과 대형마트, 그리고 계명대 병원까지 있어 일상생활 만족도가 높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전용 십구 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일 년 일억 육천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억 구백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오천백만 원 하락, 하락률 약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일억 오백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준공 삼십 년 차라 노후화는 감안해야 하고 소형 평형 위주라 가족 구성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렴한 매매가 역세권 입지, 안정적인 수요까지 갖춘 만큼 첫 내 집 마련을 고민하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구 위는 성서주공 이 차 아파트로 선정했습니다. 팔 위는 동구 신암동에 위치한 강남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총 육백이십구 세대, 최고 십오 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주력 평형은 전용 십구 평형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 일 호선 신천역이 도보 약 십 분 거리에 있어 대중교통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또 동대구역과도 가깝기 때문에 케이티엑스나 광역교통망 이용이 편리합니다. 생활 인프라를 살펴보면 동신초가 도보 약 오 분 거리에 있어 학세권 입지를 갖췄습니다. 단지 옆 다양한 상권을 비롯해 대형마트, 백화점, 그리고 동대구역 상권까지 차량 십 분 내에 접근 가능합니다. 일상 편의성과 상권 접근성이 모두 우수한 단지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전용 이십육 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억 구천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억 사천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오천만 원 하락, 하락률 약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일억 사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강남 아파트는 노후화라는 한계에도 불구하고 초등학교 도보권, 역세권 교통, 생활 인프라라는 강점을 갖춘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팔 위는 강남 아파트로 선정했습니다. 칠 위는 동구 신서동에 위치한 신서청구타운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총 삼백육십 세대, 최고 십오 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주력 평형은 전용 이십삼 평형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 일 호선 안심역이 도보 약 십 분 거리에 있고 버스 노선도 다양해 대중교통 이용 환경이 무난합니다. 차량으로는 동대구 아이씨 접근이 가까워 경부고속도로 진입이 수월합니다. 생활 인프라를 살펴보면 단지 주변에 이마트와 각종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어 장보기와 일상생활이 편리합니다. 또 차량 십 분이면 대구혁신도시 상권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송정초가 도보 약 십삼 분 거리에 있고 그 외 다양한 학군이 인접해 통학 여건도 무난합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전용 삼십이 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이 년 이억 삼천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억 팔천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오천만 원 하락, 하락률 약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일억 칠천오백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신서청구타운 아파트는 준공 삼십 년차 노후 단지라는 한계에도 불구하고 지하철 도보권, 생활 인프라 밀집, 안정적인 교통 여건을 갖춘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칠 위는 신서청구타운 아파트로 선정했습니다.
육 위는 달서구 이곡동에 위치한 성서동 서서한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총 구백칠십사 세대, 최고 십오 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주력 평형은 전용 이십사 평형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 이 호선 성서산업단지역이 도보 약 십오 분 거리에 있으며 차량으로는 성서 아이씨와 서대구역 접근이 수월해 광역 이동이 편리합니다. 또 단지 앞에 와룡초중학교가 위치해 있어 자녀 통학 여건이 뛰어납니다. 생활 인프라를 살펴보면 전통시장과 대형마트가 가까우며 단지 도보권에 와룡공원과 와룡산이 있어 교육, 생활, 자연환경이 고르게 갖춰진 단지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전용 이십사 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일 년 일억 육천오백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억 이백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육천삼백만 원 하락, 하락률 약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일억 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성서동 서서한 아파트는 노후 단지라는 아쉬움은 있지만 초중학교 도보권 학세권, 지하철 도보권, 녹지 환경, 그리고 합리적인 매매가까지 갖춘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육 위는 성서동 서서한 아파트로 선정했습니다. 오 위는 달서구 용산동에 위치한 성서 육주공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총 사백육십사 세대, 최고 이십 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전 세대가 전용 이십일 평형으로만 구성된 것이 특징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 이 호선 이곡역이 도보 약 십 분 거리에 있어 교통 접근성이 뛰어나고 차량으로는 성서 아이씨 인접으로 광역 이동이 편리합니다. 생활 인프라를 살펴보면 성지초가 도보 약 이 분 거리에 있어 자녀 통학 여건이 탁월합니다. 또 이마트, 홈플러스, 성서산업단지 상권이 가까워 생활 편의와 장보기가 수월하며 근린공원이 인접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전용 이십일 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일 년 일억 칠천칠백오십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억 천오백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육천이백오십만 원 하락, 하락률 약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일억 오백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성서 육주공 아파트는 신축단지의 고급스러움은 없지만 지하철 도보권, 아이씨 인접 교통 편의성, 학세권이라는 강점을 갖췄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 위는 성서 육주공 아파트로 선정했습니다. 사 위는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신천주공 이 단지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총 육백구 세대, 최고 이십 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주력 평형은 전용 이십이 평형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 일 호선 신천역이 도보 약 칠 분 거리에 있어 역세권 입지를 갖췄습니다. 또 동대구역과도 가까워 케이티엑스와 광역교통망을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생활 인프라를 살펴보면 신천초가 도보 약 십이 분 거리에 있고 주변 학군 여건도 안정적입니다. 단지 바로 옆에는 신천공원이 있어 산책이나 운동 같은 여가 생활이 가능하며 차량 십 분 이내에 대형마트와 병원, 도심 상권이 모여있어 생활 편의성이 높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전용 이십이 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일 년 이억 삼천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억 오천팔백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칠천이백만 원 하락, 하락률 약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일억 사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신천주공 이 단지는 노후화는 있지만 역세권, 도심권 인프라, 공원 인접, 그리고 고점 대비 크게 조정된 가격이라는 강점을 동시에 갖춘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 위는 신천주공 이 단지로 선정했습니다. 삼 위는 수성구 범물동에 위치한 범물하이츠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총 천 세대, 최고 십오 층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주력 평형은 전용 십오 평에서 이십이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 삼 호선 범물역이 도보 약 팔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입니다. 차량으로는 수성 아이씨와 가까워 도심이나 외곽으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생활 인프라를 살펴보면 범물초와 범물중이 단지 인접해 있어 자녀 통학이 편리합니다. 또 단지 주변의 마트, 편의시설, 음식점들이 잘 자리 잡고 있으며 공원과 녹지가 가까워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전용 십팔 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일 년 일억 팔천삼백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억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팔천삼백만 원 하락, 하락률 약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구천팔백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범물 하이츠는 노후 단지라는 한계에도 불구하고 지하철 도보권, 초중학교 인접 학세권, 풍부한 생활 인프라, 그리고 고점 대비 크게 조정된 매매가라는 강점을 갖춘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삼 위는 범물 하이츠로 선정했습니다. 이 위는 수성구 지산동에 위치한 지산타운 삼 단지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준공, 총 육백삼십 세대, 최고 십오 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주력 평형은 전용 십팔 평형입니다. 입지를 보면 지하철 삼 호선 범물역이 도보 약 오 분 거리에 있어 초역세권 입지를 갖췄습니다.
또 수성아이씨와도 가까워 차량 이동 시 도심 및 광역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생활 인프라를 살펴보면 지봉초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어 초등 통학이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단지 주변으로 동아백화점, 지산목련시장 등 다양한 상권이 밀집해 있어 장보기와 생활 편의성이 높은 편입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전용 이십사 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일 년 이억 육천사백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억 사천오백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일억 천구백만 원 하락, 하락률 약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일억 사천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지산타운 삼 단지는 준공 삼십 년차 노후 단지라는 아쉬움은 있지만 지하철 초역세권, 초등학교 도보권, 풍부한 생활 상권, 그리고 고점 대비 크게 조정된 합리적인 매매가라는 장점을 동시에 갖춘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위는 지산타운 삼 단지로 선정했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일 위입니다. 일 위는 수성구 지산동에 위치한 바로 지산 리더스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준공, 총 육백구십사 세대, 최고 십오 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주력 평형은 전용 이십삼 평형입니다. 입지를 보겠습니다. 지하철 삼 호선 지산역이 도보 약 팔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으로 차량으로는 수성아이씨 접근이 쉬워 도심 및 광역 이동이 편리합니다. 생활 인프라를 살펴보면 단지 바로 옆에 지산목련시장이 있어 전통시장 상권을 바로 이용할 수 있고 주변으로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이미 형성돼 있습니다. 또 용지초가 도보 이 분 거리에 있어 학군도 양호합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전용 이십오 평형 기준 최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 년 이억 천구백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억 사천육백만 원의 거래가 이뤄졌습니다. 총 칠천삼백만 원 하락, 하락률 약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기준 일억 오천삼백만 원부터 확인됩니다. 지산 리더스는 신축의 고급스러움은 부족하지만 지하철 역세권, 초등학교 도보권, 전통시장과 생활 인프라라는 확실한 장점을 갖춘 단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위는 지산 리더스로 선정했습니다. 오늘은 대구에서 일억 원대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아파트 탑텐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은 대구 아파트 얼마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들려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